예, 그럼 489 비자의 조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489 비자를 신청하는 시점이 보통 어떻게 되나요?
예.
뭐 1년 뒤라던가, 그러니까 졸업하고 1년 뒤라던가 그런 언제쯤 돼야 신청할 수 있는 시점이 될까요?
유학생들의 경우는 아마 졸업생 임시 비자를 가지고 1년 동안 TRA의 JRP 4단계를 다 통과된 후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저 TRA랑 JRP가 어떤 거죠?
TRA는 셰프 기술심사청입니다. 그 다음에 JRP는 일반적으로 유학생들이 졸업생 임시비자를 지원하기 위해서 하는 기술심사의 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이름이 Job Ready 프로그램이라 그랬어요.
음,
그럼 기술 심사를 할 때는 어떤 조건들을 보는 거예요?
일단 기술심사 485 비자 목적의 조건이요? 아니면 489 비자 목적의 조건이요? 첫 단계, 오케이.
첫 단계니까 485 조건.
유학생일 때는요, 대다수가 JRP로 Job Ready 프로그램으로 하시고요. 이거는 총 4단계로 나뉘어집니다. 첫 단계는 2년의 관련 학위, 그 다음에 유학생 비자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360시간의 관련 일 경력이 있으셔야지 됩니다.
그럼 이 360시간의 일 경력은 그 2년 학기 중간에 IP나 방학 때 일한 그 경력도 인정이 되는 거예요.
Yes.
음. 그러면 이 조건을 충족시키고 489로 넘어갈 때의 기술 심사 조건은 또 다른가요?
음,
자, 아까 전에 졸업생 임시비자 485 비자 목적에서는 첫 단계만 통과하시면 돼요. JRP를. 근데 489 이 비자를 지원하시기 위해서는 1, 2, 3, 4단계를 모두 통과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아마 대략 1725시간의 일경력을 마치셔야지만 성공적인 영주비자 목적의 기술심사 결과를 받으셔요. 그런 다음에 489 비자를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시간적으로는 TRA에서 정확히 48주 이내 끝내라가 아니라 적어도 12개월 내내 일을 해야 됩니다.
아, 아.
왜냐하면 monthly journal을 12개월치를 내셔야지만 맨 4단계까지 다 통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점이 이렇게 되겠네요. 저희가 졸업을 하고 졸업생 임시비자를 받고 1년 동안 일을 하면 기술심사 4단계까지 완료가 되므로 그때 이제 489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그 시점 조건 그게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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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조건은 나이, 영어 점수.
나이는
45세 이하여야 됩니다.
만 45세 이하.
예.
영어 점수는 IELTS.
예, each band로 IELTS 같은 경우는 각 밴드 6.0 이상의 점수를 받으시면 됩니다. Academic, general 둘 다 상관없습니다.
아,
그럼 그때 일해야 하는 그 뭐라 해야 되지? 직업 조건이나 연봉 같은 것도 따로 제한이 있나요?
그 기술 심사를 성공적으로 영주비자 목적까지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예, 조건이 있습니다.
어,
풀타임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셰프, 스킬 레벨에 맞는 일이셔야 되죠.
네.
그냥 단순한 요리만 하시면은 cook으로 판정되시기 때문에 못 통과하셔요.
음,
그래서 그 1년 동안 4단계의 영주비자 목적의 기술심사를 통과하기 위해서는 monthly journal을 쓰시게 돼 있어요. TRA에서 주는 포맷 안에 그때 셰프로서 어떤 일을 하는지 잘 구체적으로 쓰셔야 되고요.
음,
연봉은 일반적으로 뉴사우스웨일즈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졸업 후 뭐 1년 정도의 경력이 있고 나서 받는 연봉이라면 48,000에서 55,000 사이라고 봅니다.
음.
근데 489 비자는 다른 기술이민과 마찬가지로 내가 비자 자격 요건이 된다고 해서 신청하시는 게 아니에요. Express of Interest EOI를 즉 먼저 신청하신 다음에 이민성에서 invitation을 받은 후에 비자 신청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EOI는 신청서 폼 같은 건가요? 내가 저밀도 지역 가서 일을 하고 싶어요라고 정부에 내는 건가요?
예, 저 489 비자 지원하고 싶습니다. 라고 그러니까 뭐라 가 신청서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음,
비자 신청서는 아닙니다.
그 질문이 있는데 그거를 신청을 하면 왜냐면 독립기술 이런 거는 막 점수 위부터 자른다던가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요거는 그럼 제가 조건을 다 만족을 시키면 거의 대부분 통과가 되나요? 아니면 뭐 랜덤으로?
아니요, 마찬가지예요. invitation을 받기 위해서는 주정부가 나를 후원해 주던가 아니면 저밀도의 친척이 있든가. 그 다음에 또 489 비자도 다른 기술이민 비자와 마찬가지로 그 financial year에 제한된 수가 있어요. 비자 승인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만약에 그 비자 승인 수를 다 넘겼다?
네.
그럼 기다리셔야 돼요.
그 예를 들어서 5명 제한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걱정하는 거는 저는 요리를 하고 1년 딱 지나고 나서 바로 신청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막 3년 경력 있고 5년 경력 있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먼저 주거나 그런 우선순위가 있는지 그러면 제가 만약에 신청하면 잘릴까 봐.
다 찰까.
그거야 있겠죠? 만약에 엄청난 뭐 100명을, 200명을 뽑는다. 근데 1000명이 지원했다. 그럼 높은 점수부터 받으시겠죠?
아, 그죠.
근데 60점 이상이 되시면 489 지원하실 필요가 없죠. 독립기술 이민을 지원하시죠.
음.
그러면 489는 점수가 안 돼서 독립기술 이민을 신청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도록 영주권으로 가기 위한 다른 비자 방법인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489 비자를 받아서 뭐 저밀도 지역에 가서 일을 한다고 하면 그때의 조건이 예를 들어서 뭐 연봉은 얼마나 받아야 되고 너는 풀타임이어야 되고 셰프야 되고 이런 그런 조건이 또 있을까요?
예.
IELTS가 지쳐서 독립기술 이민 영어 점수는 못 따겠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489로 넘어가.